일단 서면이니까 왔다 갔다 하기도 편한 것 같고 공휴일 쉬는 거? 또 뭐
일반 치과 애들은 그 뭐지? 맨날 어시스트만 쓰니까 다리 엄청 아파하고 그래서 저희는 저희가 직접 수의차로 진료 보는 것도 있고
아, 맞아. 저희가 체어 타임이 더 긴 거? 연차 쌓일수록 뭐 특휴나
친구들은 연차가 아니고 월차 무조건 한 달에 한 개 써야 되는데 저희는 그런 건 아니니까.
연차도 많은 거?
일단은 텃세가 없고요. 텃세가 없고 제가 늦게 학교를 입학해서 2년을 늦게 입학을 했어요. 다른 과에 다니다가. 그래서 저는 지금 28살에 4년 차입니다. 근데 5년 차에도 28살인 선생님이 계시고 6년 차에도 28살인 선생님이 계세요. 근데 저희는 사이좋게 지낸답니다. 또 장점이 있어요. 빨간 날에 쉬어도 오프 날 상관이 없어요. 다른 치과는 빨간 날이 쉬면은 그 주에는 쉬는 날이 없거든요. 월급이 상위권에 있어요.
일단은 특별 휴가가 제일 마음에 드는데 장기 근속하는 사람들한테 이제 제공되는 것 중에 하나인데 제가 4년차 때 받았는데 또 내년에 또 받거든요. 그래서 벌써 내년에 쉬면 뭘 할지 계획도 세워놨고 그래서 특별 휴가를 받으면서 소정의 금액도 같이 받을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우리 치과 야간 진료가 없어가지고 너무 좋아요. 맨날 맨날 거의 칼퇴도 치과위생사는 거의 97%, 8% 거의 맨날 칼퇴를 하기 때문에 워라밸이 좋거든요. 그래서 저도 지금 퇴근하고 나면 맨날 같은 시간에 필라테스 수업도 듣고, 그래서 직원들도 보면은 헬스장 다니는 사람들도 많고 요가, 필라테스 이렇게 각자 취미생활 이런 거 하는 사람들도 많고, 일단 워라밸이 제일 마음에 들고.
그리고 저희 병원의 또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임신, 출산, 육아에 대해서 굉장히 관대하고 축하해주는 분위기인데요. 실제로 우리 그 30대 치과위생사 선생님들이 퇴사를 굉장히 많이 하는 거를 보았는데 그 이유가 임신을 하니까 병원에서 눈치를 굉장히 많이 준다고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임신을 한 것만으로도 1년 정도의 자리에 공백이 비게 되는데 그게 병원이 굉장히 큰 부담이 될 수 있어서 병원에서 왠지 퇴사를 좀 하게끔 눈치를 주는 병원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저희 병원은 오히려 뭐 제가 아니고 다른 사람이 눈물을 흘려줄 정도로 임신과 출산 그리고 육아휴직 1년 뒤에 다시 돌아왔었을 때 복귀를 굉장히 축하하고 서로 응원해주는 분위기입니다. 네, 실제로도 있고 복귀하셔서 주 4일로 근무 스케줄을 조정해서 근무하는 친구도 있고요. 저도 조만간 내년 초에 이제 들어갈 예정이고 1년 뒤에 다시 복귀 계획도 저는 앞으로의 계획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원장님 눈치 없이 자연스럽게 갔다가 다시 복귀할 계획입니다. 인센티브 제도가 굉장히 쏠쏠한데 저희 원장님은 직원들에게 병원이 수익을 얻은 만큼 직원들에게 좀 베풀고자 하시는 마인드를 가지고 있으셔서 어떠한 목표를 정해놓으면 그 목표를 달성했었을 때 직원들한테 베푸는 인센티브가 무시 못하는 것 같아요.
제가 우리 병원에 온 실습생들한테 물어보면 진짜 애들 거의 3분의 2가 하는 말이 일반 치과 갈지 교정치과 갈지 고민이에요. 교정치과를 1년차 때부터 가면 안 좋다던데 라고 말하는 애들이 많았거든요.
저는 교정치과만 한다고 했을 때 친구들도 엄청 걱정을 많이 하더라고요. 교정치과만 하면 나중에 이직하기 힘들다, 뭐 어쩐다 했는데 이직할 생각이 없습니다.
교정치과의 치과위생사는 일반 치과 치과위생사보다 더 할 수 있는 게 많고, 다른 솔직히 일반 치과의 치과위생사는 그냥 보통 어시스트 이런 게 하는 게 많다고 하면은 우리는 원장님 오더에 치과위생사 범위 안에서 법적으로 허용된 범위 안에서 할 수 있는 게 엄청 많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근데 아까도 말했듯이 일반 치과는 여러 제 개인적인 기준으로 얕게 여러 분야를 한다고 생각하고 교정은 한 분야지만 엄청 깊고 넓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치과위생사로서 교정 한 분야라고 생각하면 짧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 안에서 공부해야 될 범위도 엄청 많고 공부하면서 치과위생사로서 본인이 성장을 많이 할 수 있고, 그리고 일반 치과에 다니는 치과위생사는 많지만 교정 전문 치과위생사는 별로 없기 때문에 예바에 다니면서 교정 전문으로 잘하는 치과위생사가 되고 싶으면 예바로 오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예바라는 그 네임밸류가 굉장히 커요. 이게 치과라는 분야뿐만 아니고 다른 병원 업계에서도 예바 다닌다고 하면은 아, 예바에서 왔냐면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예바에서 다녔다가 다른 곳으로 혹시 이직을 한다고 해도 아마 인정도 잘 해주실 거고 급여도 잘 쳐주실 거고 아마 좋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약간 밝은 이미지를 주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내가 왜 예바에 오고 싶은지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팁이 있다면? <laughs>
그 뭐지? 자기소개서 썼던 거, 냈던 거 엄청 중요, 계속 꼼꼼히 보고 오면은 도움 될 것 같아요.
계속 물어봤어요. 여기 실습 온 친구들한테도 선생님들이 어떤 걸 중요시 여기는지, 그리고 뭐 면접 볼 때 복장이나 이런 거는 어떻게 더 신경 써야 되는지, 그리고 전 너무 오고 싶어서 실습 온 친구들한테 어떤 사람 뽑고 싶어 하는지, 어떤 그런 것도 더 물어봤던 것 같아요.
음, 음.
일단 제일 중요한 건 국시 합격이니까 국시 합격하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했으면 좋겠고 국시 준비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월급만 네, 괜찮다면 저는 여기에 뼈를 묻고 이런 말을 쉽게 하면 안 되겠죠.
괜찮다면?
<laughs>
몇 년, 저는 몇 년까지는 생각을 안 해봤는데 오래오래 다니게 돼서 결혼하고 출산까지 하게 되면은 그런 제도들을 많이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장기 근속하기 좋을 것 같아서 몇 년이라고 생각은 안 했지만 일단은 애 낳을 때까지는 다니고 싶고 <laughs> 아직 애는 언제 낳을지 몰라요. 결혼도 안 해서. <laughs>
저는 원장님이 내보내지 않는 이상은 계속 있을 것 같은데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병원이 받아만 준다면 저는 계속 있을 예정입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예비 치과위생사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저는 예바치과교정과 치과의원 원장 이형철입니다. 저희 예바는 2006년도에 서면에서 개원을 해서 지금까지 쭉 교정치료만 보고 있는 교정 전문 치과의원입니다. 예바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려면 아마 1시간도 모자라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예비 치과위생사 선생님들이 이 사회에 내딛는 첫걸음을 예바와 함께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만 한마디만 딱 드리려고 합니다. 예바가 처음 진료를 시작했던 2006년도부터 지금까지 변하지 않는 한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우리는 일을 하기 위해서 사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우리 삶을 더 행복하고 윤택하게 하기 위해서 어떤 우리 행복한 삶을 위한 수단으로서 일을 하는 거예요. 일이 인생의 목적은 아니니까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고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일하는 시간이 우리가 즐기는 시간보다는 더 길어요. 이 일이 너무 괴롭다면요, 그 삶은 행복한 삶이라고 저는 보기 힘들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일하는 시간을 좀 더 즐겁게 보낼 수 있을까? 일을 더 해피하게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치과의원이 저희 예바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 예바로 달려오셔서 어떻게 행복하게 일하는지 배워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즐기면서 함께 놀아봅시다. 으아하!